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16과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 걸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가지고 계시는 구역공과 88페이지를 펴시고 함께 읽어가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눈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외운 말씀은 3장 6절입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읽겠습니다. 본문은 사도행전에 기록된 최초의 성령의 기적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오순절 아침 120명의 성도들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 함께 예배하고 찬양하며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는 가운데 성령님이 급한 바람과 불같이 임하셨습니다. 그리고 인류 역사 속에 처음으로 교회라는 조직이 성령에 의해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본문은 시작됩니다. 제9시, 즉 오후 3시에 습관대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기 위해 성전으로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그곳에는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성전문에 앉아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러 성전에 들어서는 순간 베드로와 요한의 눈에 그 걸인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걸인 또한 그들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그 걸인을 향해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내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라고 선포한 후 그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에 힘이 생겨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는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도 이러한 기적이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답답한 삶도, 가정도, 직장과 사업장도, 자녀들과 후손들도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일어나 걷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주치겠습니다. 우리는 이 기적이 어떻게 하여 일어나게 되었는지를 알아야 합니다. 어떻게 해서 이러한 기적이 일어났고 또 우리가 이 기적의 주인공처럼 좀처럼 답이 보이지 않는 답답한 삶을 변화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줄을 치시고 문제 제기입니다. 우리 또한 기적의 주인공이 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예수의 이름으로 우리 또한 다시 일어나 걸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로 줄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구세주 예수님을 만나야 합니다. 줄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의 주인공인 거린은 평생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었습니다. 이유도 모른 채 날 때부터 걸을 수가 없어 길바닥에 누워 구걸로 생을 연명하던, 이렇게 비참한 인생을 살던 그가 하나님의 사람인 베드로와 요한을 만나게 됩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사도행전 3장 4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인생에서 누구를 만난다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좋은 스승과 좋은 친구, 좋은 배우자와 상사 등을 만나면 인생이 달라지고 삶이 변화됩니다. 그러나 주시겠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삶의 문제를 해결할 열쇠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이 변화하기를 원하십니까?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구원받고 영생을 얻기를 소원하십니까? 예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주치겠습니다. 예배를 정성껏 드리는 것입니다. 예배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예배를 정성껏 드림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영이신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아벨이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으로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렸을 때, 아브라함이 헤브론 산지 마므레 상수리 수풀에 제단을 쌓고 예배를 드렸을 때, 이삭이 브엘세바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야곱이 베델로 올라가 거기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만나 주시고 삶의 답답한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최선을 다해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자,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반드시 만나 주실 것입니다. 또 우리가 어떻게 해야 기적의 주인공이 될 수가 있을까요? 둘째로 함께 읽으면서 줄을 치겠습니다. 기도할 여건이 되지 않더라도 쉬지 말고 기도해야 합니다. 줄을 치시고 쉬지 말고 기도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그런 상황과 형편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기도 쉬는 죄를 범치 아니하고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 주실 것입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하루 3번 기도했습니다. 이것은 당시 유대교에 속한 전통이었기에 초대교회 성도들이 지켜야 할 사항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이 아침 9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정오부터 흑암이 몰려왔으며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셨기에 예수님의 고난과 구속, 구원의 은혜를 생각하며 하루 3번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기억해야 할 것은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한가한 사람이 결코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이후 120명밖에 되지 않았던 초대교회는 장정만 3,000명이 넘는 초대형 교회가 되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을 비롯한 사도들은 가르치고 구제하고 설교하고 수많은 성도들을 돌보느라 아침부터 밤늦도록 정신이 없었을 것입니다. 얼마나 바빴겠어요. 갑자기 부흥하고 성장해서 폭발적으로 부흥하고 성장해서 수많은 성도들이 교회 성도가 되어 목양을 해야 했으니 얼마나 바빴겠습니까? 자, 그런데 줄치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의 위대한 점은 이렇게 바쁜 상황 속에서도 잊지 않고 정한 시간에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까지 줄을 칩니다. 그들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경건의 시간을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많은 분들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 기도할 시간을 갖지 못합니다. 어떤 분들은 너무 세상에 취해 기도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분명한 사실은 줄치겠습니다. 기도하는 사람을 통해 하나님은 일하시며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구함으로써 답답한 현실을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줄을 칩니다. 이제 기적을 준비하기 위해 새벽을 깨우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정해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와 정해진 장소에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다시 쌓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여건이 되지 않는다 할지라도 쉬지 않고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자, 셋째로 또 줄치겠습니다. 줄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나 한 사람만 변해도 세상은 달라진다라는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태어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되었을 때 많은 사람이 놀라고 흥분했습니다. 그리고 이 기적이 있고 난 후 베드로가 설교하자 남자만 5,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한 사람이 변화하였는데 수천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은 것입니다. 한 사람의 변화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도 여러분이 변화되시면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될 것이고, 여러분의 직장과 사업장이 변화될 것이며, 여러분의 삶의 지경이 변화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공부를 많이 한 사람도, 재산이 많은 사람도, 인물이 좋은 사람도, 자라온 환경이 좋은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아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 기적의 주인공이 되자 그 한 사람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이 변화가 된 것입니다. 가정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변화하는 데는 예수님을 만나 기적을 경험한 여러분 한 사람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나이가 많아도 가진 것이 별로 없어도 하나님의 손에 붙들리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는 부족해도 하나님의 능력에는 한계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그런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본문을 통해 답답한 인생을 살던 사람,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거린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된 기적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기적이 우리에게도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예, 괄호합니다. 이제부터 이를 위해 먼저 모든 문제의 해결책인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성도가 어려움에 빠지게 되면 자신의 예배 생활부터 점검하고 그것의 회복을 통해 답을 찾아야 하는 것이 바른 태도이자 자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도의 신앙생활의 가장 기본은 예배입니다. 저도 성도고 여러분도 성도이십니다. 성도는 예배 생활부터 잘 해야 합니다. 그것부터 시작해서 우리의 영적 지경이 하나하나 이렇게 넓어져 가야 합니다. 예배를 소홀히 하면서 내가 대단한 봉사와 충성의 헌신의 자리에 있다 해서 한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역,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예배를 생명같이 귀하게 여기셔야 합니다. 거기서부터가 신앙생활의 시작입니다. 또한 기도가 기적을 낳는다는 불변의 진리를 잊지 말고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무너진 기도의 제단을 재건해야 합니다. 성도의 경건 생활의 기본은 기도입니다. 기도를 꼭 쉬지 말아야 합니다. 나아가 한 사람만 제대로 변해도 답답한 우리 가정, 직장과 사업장, 교회, 나라와 민족이 변한다는 확신을 갖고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기 위해 노력을 해야 합니다. 나 한 사람만 변해도 우리 가정이 변화될 것이다. 나 한 사람만 변해도 우리 직장과 사업장이 변화될 것이다. 나 우리 교회 하나만 변해도 이 땅에 있는 모든 죄 몸된 교회들과 대한민국과 세계 열방이 주께 돌아올 것이라는 우리가 확신을 갖고 우리가 부지런히 예수님을 만나 변화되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한다면 하나님은 우리를 변화시킬 것입니다. 우리 또한 예수의 이름으로 답답한 현실에서 다시 일어나 걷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말씀과 만남을 보겠습니다. 1번, 내가 꼭 지키고 있는 믿음의 습관이 있으신가요? 여러분은 어떠한 믿음의 습관을 갖고 계십니까? 제가 부탁하옵기는 꼭 하루에 24시간 안에 정한 시간을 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습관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가능하다면 새벽 예배도 꼭 드리시기를 부탁합니다. 하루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습관을 가지는 것 참 귀한 습관입니다. 나아가 우리의 이 전 삶을 계획할 때 예배, 공예배를 딱 중심에 두고 여러분의 삶을 계획하는 습관을 꼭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때를 얻던지 못 얻던지 디모데후서 4장 2절 말씀에 보면 복음을 전하라 그랬습니다. 언제든지 어느 상황에서든지 복음을 전하는 전도와 선교에 열심을 다하는 습관 또한 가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2번, 기적의 주인공처럼 끝이 없는 것 같은 답답함을 경험했던 적이 있으신가요? 사랑하는 여러분, 많으시죠? 요즘같이 코로나19 바이러스 상황이 장기화되는 상황 속에 얼마나 답답한 삶을, 얼마나 또 힘든 삶을 여러분들이 살고 계십니까? 여러분 모두가 다 기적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어떤 성도님들은 질병 때문에 답답함을 겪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이 사업이 계속 잘 되지 않아서 하루하루 힘든 삶을 살고 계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자녀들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런 분도 계실 것이고, 또 가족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것도 그런 문제 때문에 힘들어하신 분도 계실 것이고, 또 우리 많은 성도님들이 또 연세가 드심에 따라 마음에 우울함이 생기고 공허함이 생기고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사라져서 힘든 분들도 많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남을 통해서 기적의 주인공이 되어 여러분의 마음이 다 답답함이 사라지고 늘 감사와 찬송의 열매가 떨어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3번, 삶의 자리에서 기도의 제단을 쌓고 살아가고 있는지, 그렇지 못하다면 그 이유와 쌓고 있다면 기도의 제단을 쌓으며 주셨던 은혜에 대해 함께 나누어 봅시다. 여러분, 기도 쉬는 자리 범치 말라고 그랬습니다. 기도는 영적인 싸움이에요. 여러분, 분주함과 부지런히 싸우시고 또 세상, 하나님이 아닌 세상에 의지하려는 이런 불신앙과 또 부지런히 싸우세요. 그래서 하나님께 날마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기도하는 자를 통해서 일하실 것입니다. 여러분의 필요를 채우실 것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여러분에게 나타내 보이실 것입니다. 이런 은혜와 복이 여러분의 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